자, 이것도 중복 조합 문제인데 왜 똑같은 형식인데 양의 정수해라 했지. 양의 정수란 말은 자연수를 말하잖아. 자연수는 0이 없어. 그래서 여기에 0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x 플러스 1이라 할게. 뭐 프라임 쓰는 사람도 있는데 프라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난 안 쓸란다. 귀찮다. 그 다음에 z 플러스 1이 이렇게 딱 식을 세우면 된다. 중복조합 문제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x, y, z를 결정하면 되거든. 그럼 1, 2, 3 어디로 가는데? 너 어디로 가는데? 아, 일로 가겠습니다. 뭉쳐서. 와, 이거 뭉쳐서 서로 힘을 뭉쳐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데, 그지? 3 하면 이거 5가 되겠지. 그럼 이게 중복조합 문제니까 이 세 개가 중복되겠지. 3H 중복조합, 중복조합. 조폭 둘이 목 잡고 있는 거. 5, 5개를 하면 되잖아. 이게 3H5야. 그럼 두 개 더해서 빼기가 7C5지. 7C5를 하지 말고 7C2를 계산하는 게 더 낫다 그랬지. 이항의 성질에 의해서. 뭐, 이 조합의 성질에 의해서. 다음 단위는 이항이니까 헷갈리네. 그 다음에 7 곱하기 6 맞지? 두 칸, 두 칸, 한 칸, 두 칸. 작아지라고. 그 다음에 2 factorial. 이렇게 하면 약분시키니까 3, 7, 3, 21이 답이 나온다. 21. 21세기 판에 조폭, 요요요요. 목 잡고 중복조합, 중복조합, 중복조합. 중복조합은 바로 계산할 수 없으니까 조합으로 고친 다음에, 그죠? 고친 다음에. 고친 다음에. 고친 다음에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 나온다. 여기까지 하자.